주님께 드려요. 슬픈 마음 기쁨으로 변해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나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9월 셋째 주 나눔 스토리 시작합니다. 2024년 1월 필리핀 비스토 패밀리 캠프 소식입니다. 제46차 필리핀 선교지 방문단 접수를 받습니다. 방문 일정은 2024년 1월 7일 주일 오후 예배 후 바로 출발하여 5박 6일의 일정을 마치고 1월 12일 금요일 19시 30분에 인천공항 도착합니다. 우리 교인 등록교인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단 만 15세 미만 미성년자는 부모 동반 시만 가능합니다. 참가비는 장년부 130만 원, 그 외 모든 참가자는 100만 원입니다. 참가 접수는 9월 17일 주일부터 10월 8일 주일까지입니다. 관련 문의 및 신청은 윤인의 권사에게 연락 주시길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엘리베이터 게시물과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나눔 단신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시무집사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수험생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교회와 선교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만나고 이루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된 생명의 길로, 영원한 길로.